오늘 이야기는 루게릭병에 걸린 자기 몸을 사이보그로 진화시킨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영국 상류층에서 태어나 명문교육을 받고 자란 엘리트이자 세계적인 로봇공학자였던 행동 알고리즘 전문가 피터 스콧 모건. 그는 어느 겨울 자신의 오른발에 마비 증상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팔 개월의 검사 끝에 밝혀진 병명은 바로 루게릭병이었습니다. 이 년의 시한부를 선고받은 피터의 몸은 손쓸 수 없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피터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로봇공학자로서 피터가 찾아낸 생존 방법은 에이아이, 사이보그로 진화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이보그가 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자신의 몸을 수술대에 올린 피터 스콧 모건은 먹고 마시고 배설하고 호흡하는 일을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 위, 결장, 방광에 관을 삽입하고 후두를 적출하는 수술을 받게 됩니다. 잃어버린 목소리를 되찾고자 세계 최고 아이티 기업들과 협력해 실제 목소리와 유사한 소리를 내는 합성음성 시스템을 구현했으며 자신의 얼굴을 스캔한 에이아이 기반의 쓰리디 아바타 피터 이 점 영을 제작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몸을 변형시킴으로써 인간보다는 사이보그에 가까운 존재가 된 피터 이 점 영. 그는 과연 사이보그로 살아남았을까요? 불치병에 맞서 자기 몸을 에이아이와 융합시킨 최초의 인간 피터 이 점 영의 나는 사이보그가 되기로 했다 였습니다.